치매싹쓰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같은 숫자 찾기는 총 9단계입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제한시간 60초 이내에 같은 숫자 세 쌍을 찾아보세요. 그럼 첫 번째 단계 출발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11, 34, 46. 댓글에 정답을 적어가면서 찾아보시면 찾으신 숫자를 기억하시기 쉬울 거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6, 14, 20. 어떠신가요? 자, 이제 세 번째 단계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34, 48, 55. 혹시 찾기가 어려우시면 화면을 멈추고 찾아보시는 것도 두뇌 트레이닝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단계부터 난이도는 어려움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39, 63, 76. 다섯 번째 단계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29, 49, 84. 여섯 번째 단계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36, 86, 93. 일곱 번째 단계부터는 매우 어려운 난이도입니다. 혹시 찾기가 어려우시다면 조금만 더 집중해 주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46, 64, 84. 여덟 번째 단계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13, 31, 61. 벌써 마지막 9번째 단계입니다. 끝까지 집중하셔서 모든 정답을 찾아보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69, 86, 99. 오늘의 퀴즈 재미있으셨나요? 문제에 대한 의견이나 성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난이도를 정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매일 조금씩 두뇌를 자극하여 건강한 기억력을 유지하세요. 치매 싹쓰리와 함께하는 같은 숫자 찾기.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퀴즈도 놓치지 마세요.